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예, 오늘 많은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지금 뭐 대략 서른아홉 개 종목 보유하고 있네요. 어, 일 차 매수 금액도 삼십만 원으로 줄였습니다. 예, 뭐 기존 오십만 원씩 보유하던 건 물타기 할 때 그냥 오십만 원씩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새로 매수하는 거는 예, 사, 어, 삼십만 원씩 매수하고 있고요. 어, 오늘 매수의 포인트는, 어, 지금 우한 코로나 십구, 어, 후발주를 지금 노리고 지금 매수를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집에서 하는 게임이라든가 모바일 게임이라든가 아니면 온라인 결제, 그 다음에 온라인 쇼핑, 그 다음에 비트코인 관련주, 예, 요, 요쪽으로, 예, 지금, 예, 매수를 좀 집중했고요. 어, 차트는 보긴 봤는데 그냥 어느 정도 지금, 지금 천구백만 원 정도 지금 매수했거든요. 한 십 퍼센트, 백구십만 원 정도 손실 본다 생각하고 조금, 어, 여유 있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니까, 아, 오늘 알서포트를 오늘 매수했는데 <laughs> 아, 진짜 <laughs> 내가 이 계단으로 올라가는 걸 견디려면, 결국엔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걸 견디려면 이거 기다리는 수밖에 없, 손실을 각오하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이걸 먹으려면. 아, 그래서 지금은 예, 손실을 좀 각오하고 지금 물타기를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제 최고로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이 지금 예, 이백사십만 원 들어가 있는 씨젠입니다. 예. 예, 씨젠, 예, 씨젠, 예, 씨젠, 씨젠 들어가 있고요. 예, 뭐, 그 다음에, 그, 뭐, 씨젠은, 예, 지금 램지노, 램지노믹스가 이 퍼센트 빠졌는데, 예, 램지노믹스가 오늘도 만약에 상한가를 간다면 아마 씨젠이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어, 느낌적인 느낌으로, 예, 한번 들어가 봤고, 지금 계속 물타기 하고 있습니다. 예, 씨젠은, 예, 씨젠 손절가는 대충, 손절가를 이건 잡기가 싫은데, 웬만하면 그냥 버텨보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예, 씨젠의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어가지고. 뭐, 그래도 뭐, 예, 어느 정도 손절가를 잡으려고 그러면 요거, 예, 이만 구천 원, 예, 무너지면 손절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확신은, 예, 손실에, 손실로 가는 지름길이죠.
그 다음에 뭐 디피씨 그렇고, 예, 오늘 바른손을 손절을 했어요. 제가 오천백삼십 원이 깨질 때, 아니 아니 물타기를 했는데 사천칠백육십 원이 깨질 때. 근데 이게 오늘 아침 최저가예요. 그리고 반등을 하더라고요. 아, 너무 아까워가지고, 씨. 내가, 제가 생각했던 손절매 가격이 왔기 때문에 뭐 바로 손절매 때리긴 때렸는데 그게 또 최저가가 될 줄은 상상을 못했네. 그래서 삼십만 원 또 집어넣었더니 또 급등이 나와서, 예, 그냥 뭐 상한가 가든 오늘 상한가 <clears throat> 가주면 좋겠고, 좀, 예, 첫 번째 반등이니까, 예, 좀 더 버티고 있고요. 어, 디피씨도 지금, 예, 물타기 한 번 해서 버티고 있는데 뭐 천백이십오, 어제도 그러고 천백, 만 천이백오십 원을 잘 못 넘네요. 요거만 뚫어주면 좀 뭔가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차트는 보긴 봤는데, 예, 그 다음에 뭐 별로 안 보고 그냥, 어, 그 뭐야, 이 차 후발주, 후발주, 예, 뭐 교육주라든가 이런 거에, 예, 이런 거를, 예, 매수하는데, 예, 미리 매수하는데 중점을 뒀습니다. 예, 이거를 뭐 급등할 때 매수하니까 뭐 사실상 뭐 얼마 먹지도 못하고 그냥 미리 매수하는 걸로, 예, 미리 매수하는 걸로. 그 다음에 뭐 농심 같은 경우 뭐 짜파구리가 뭐 일본에서 인기 있다고 유튜브 동영상에 나와가지고, 예, 한번 또 들어가 봤고요. 예, 뭐 그렇습니다. 예, 좀 거의가, 어, 비티에스 관련주 아니면, 어, 예, 시-, 코로나, 코로나 관련주, 후발주, 예, 뭐, 예, 강한 종목들, 예, 거의, 예, 높은 가격에 매수한 것도 있고, 롱투코리아처럼 이렇게, 예, 좀 미리 좀 매수한 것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이십만 원 뭐 손실이 지금 크게 나니까 한 이십이만 원까지 나던데, 예, 계속 뭐 안, 꽤 뭐 그렇게 두렵지 않고, 예, 될 수 있으면, 예, 최소한 이, 삼 일은 좀 <laughs> 버티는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지금 빨리빨리 파는 것 같아가지고, 예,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고 있어요. 예, 그게 좀 단점으로 생각하고, 예, 손절매 좀 하더라도, 예, 한번, 예, 버텨보기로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 김이었습니다.